예, 오늘은 장사항에 나와봤습니다. 낚싯대는 이 점 팔 칸대고요. 삼 호 원줄에 일 호 찌, 일 호 추에 감성돔 일 호 바늘까지 달았습니다. 미끼는 새우 쓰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서 해야지. 뭐? 뭐가? 뭐라? 뭐? 몰라, 나중에.
아, 진짜 카메라 설치해놔도 지금 와도 안 돼. 아, 지리도 안 나와.
어, 뭐가 입질이 엄마 조금 봤어? 되게 작은 게. 아, 무슨 말이야, 아빠? 무슨 말이야? 아니야. 그게 아니고 내, 여기에 조금 뭐가 입질을 했어. 조그마한 놀래미 같은 게 있나 본데? 음.
옆에서 콕콕콕 하는 소리가 옆에서 계속 들어요. 간단히 손을 하면서.
맞아. 맞아. 여기 보시면은 숭어 훌치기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. 여기 옆에도 이렇게 계시고. 잡는 사람은, 잡는 사람 못 봤지, 엄마? 잡는 사람은 <laughs> 없어. 주말 필요 없어요.
그거 줬어요? 엉덩이 깔 받는 거? 그거 깔 받는 거 어, 얼마나 좋아. 엉덩이 치는 저 사람들이 오십에서 육십 사이 같아. 오십 대. 걸음이 굉장히 다 다리가 힘이 있잖아. 잡았나? 한 마리 잡았구나, 또.
우럭. 이거 한,
저기 갔다가 가면
한
보여, 보여줘.
되지.
십오 센티미터 될까?
어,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곰 같다.
십오 센티미터.
음.
엄마 고기 잡았다.
거기서 개가 이렇게 저 쪼다가 먹었구나.
응? 얘도 있고 다른 것도 있겠지.
개가 쪼다가 이렇게 먹었어. 음.
어, 찌가 근데 확 내려갔어.
찌가 확 내려갔어. 그리고 여기 건 우럭이 이쁘다.
진짜?
어, 돔같이 생겼네.
어, 이쁘네. 근데 나 이렇게 놔주잖아. 누가 와서 뭐 잡았어 이러면, 놔뒀어 이러면은 거짓말인 줄 안다. 놔준 거를 거짓말인 줄 알아.
음.
놔준 사람이 없어.
우리가 좀 싹 지났어.
어우, 이건 놀래미.
뭐야? 어머머, 그거 뭐야? 너, 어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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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어머, 그거 놀래면 괜찮다, 야. 어.
우럭은 손으로 만지면 다쳐. 근데 놀래미는 좀 괜찮은데 그래도 이거 안전하게, 아니야.
놀래면도 다쳐.
장갑 줘? 아니, 저, 저걸로 집게로 해, 집게로.
장갑을 깨래. 놀래면도 다쳐. 손 다쳐. 거기,
얘 이거 구독자분들 이거 막 오래 보여주래 이렇게.
이게 보여, 이게 보여? 그게?
그 놀래미.
보, 이게 보,
이거는 이건 이십?
보여, 보여.
이십 되겠다.
응. 이게 예쁘네.
보여요? 놔둘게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어디 갔어?
앞으로 떨어졌어, 그 밑으로.
어디 갔어?
아니, 그건 너 밑에 봐.
야, 너희들 여기 앉아있어. 내가 커피 타올게.
눈, 눈인들은, 눈, 눈, 옆, 눈 옆으로.
어? 어디?
이 옆으로, 이, 이 밑에 눈 옆으로 떨어진 것 같은데? 없어? 그 앞에. 네 궁뎅이 뒤로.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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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뒤로. 네 손 있는데, 거기 그 앞에 눈, 고석에. 없어? 물어보는 거야. 너는 몸 아프고 내일 모레 가라고. 응? 졌다가. 어떡하니. 다 내가 오늘 저녁에는 내가 내일은 시간 없으니까 오늘 저녁에는 내가 그 방송에 갈, 갈 거야. 그렇게 알았어요. 응? 뭐를. 그러니까, 그러니까. 그러니까 오늘 가지 마. 내일 모레 가라.
네, 여기는 속초 장사항입니다. 너무 아름답네요. 앞에 물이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?
너무 예쁘다.
응?
너무
그러니까 여기는 그 모래가 많아서 진짜 가자미가 많이 나오겠어.
그러겠어.
전부 모래가.
이렇게 훌치기 하시는 분들도 있고.
아버님 여기다 한번 찍어봐. 이, 이, 이 속에다 한번 찍어. 파도 치는 거 벌써? 파도 치는 거.